안녕하세요. 리아의 건강노트입니다. 무더운 여름철, 소화기 건강이 특히 더 중요해지는 시기죠. 오늘은 여름철에 자주 발생하는 장염, 그 중에서도 꼭 기억해야 할 예방수칙 다섯 가지를 준비했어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으니 함께 들어보세요. 여름철 장염이란? 여름에는 고온다습한 날씨 때문에 세균, 바이러스, 기생충 등이 쉽게 번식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복통, 설사, 구토, 발열 같은 증상을 동반한 급성 장염이 자주 발생하는데요. 심한 경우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름철 장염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꼭 기억해야 할 다섯 가지 수칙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철저한 손 위생 관리. 올바른 손 씻기 방법으로는 육 단계 손 씻기가 있어요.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 비벼줍니다. 손바닥으로 반대편 손등을 문질러줍니다. 손가락 사이 손가락을 깍지 끼고 문질러줍니다. 손가락 등을 반대편 손바닥에 문지릅니다. 엄지손가락 엄지를 감싸쥐고 돌리며 문질러줍니다. 손톱 밑을 반대편 손바닥에 비벼서 깨끗하게 관리합니다. 손 씻기 타이밍. 식사 전후, 외출 후, 화장실 이용 후, 요리 전, 반려동물 접촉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합니다. 손 소독제 활용. 에탄올 칠십 퍼센트 이상 성분의 손 소독제를 손 전체에 고루 문지르고 외출 시에는 휴대용 제품을 지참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점. 손으로 얼굴을 만지거나 음식에 직접 손을 대는 행동은 삼가야 하며 상처가 있는 부위는 깨끗하게 소독한 후 접촉해야 합니다. 이. 안전한 음식 조리와 보관. 음식 조리 수칙. 육류, 해산물, 달걀 등은 내부 온도 칠십오 도 이상에서 일 분 이상 가열해 완전히 익혀야 합니다. 채소는 끓는 물에 데치고 각 재료별 도마와 칼을 구분해 사용하여 교차 오염을 막아야 합니다. 음식 보관법. 냉장고는 사 도 이하, 냉동고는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로 유지하며 육류와 해산물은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정해진 기간 내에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리된 음식은 삼 일에서 사 일 내에 먹고 실온에 두 시간 이상 방치된 음식은 섭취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위험 음식과 대안. 여름철에는 회, 육회, 마요네즈 요리 등 날것 음식 섭취를 피하고 신선한 과일이나 충분히 익힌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깨끗한 물 섭취와 위생관리. 안전한 물을 섭취해주세요. 물은 반드시 끓여서 마시며 끓인 물은 냉장 보관 후 삼 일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수를 선택할 때는 제조사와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개봉 후에는 가능한 빠르게 마셔야 합니다. 의심스러운 물 피하기. 수돗물, 계곡물, 우물물 등 출처가 불분명한 물은 반드시 끓여서 마셔야 하며 외식 시에는 얼음 없는 음료를 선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주방 위생. 식기류와 조리도구는 세제로 깨끗하게 세척한 후 자연 건조하거나 깨끗한 행주로 물기를 제거해야 합니다. 도마, 칼, 스펀지 등은 주기적으로 소독하고 교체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사. 개인 위생과 환경 관리. 하루 일 회에서 이 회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고 손톱을 짧게 유지하며 구강 위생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상처는 깨끗하게 소독한 뒤 밴드를 붙이고 정기적으로 교체해야 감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가정 환경 관리. 주방과 화장실은 자주 환기하고 조리대와 싱크대는 매일 소독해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즉시 처리하고 배수구도 정기적으로 청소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해충 방제. 방충망, 모기장, 퇴치기 등을 활용하여 파리나 모기를 차단하고 고인 물을 없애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바퀴벌레는 음식 찌꺼기나 습기를 없애고 틈새를 막아 서식지를 차단해야 합니다. 면역력 강화와 건강한 식습관. 면역력 증진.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 김치, 된장, 케피어 등을 섭취하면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씨, 디, 아연, 셀레늄이 포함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건강한 식단. 여름엔 위가 쉽게 지치기 때문에 죽이나 찜처럼 소화에 부담 없는 음식 위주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튀김이나 찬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휴식과 수면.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숙면을 취하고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유지해주세요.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조용하고 시원한 환경에서 편안한 수면을 준비하세요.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 명상, 가벼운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가족이나 친구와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름철 장염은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손위생, 안전한 음식 관리, 물 섭취 습관, 위생 환경 정비, 면역력 유지까지 작은 실천이 큰 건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신경 쓰면 무더운 여름도 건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기억해 두셨죠? 작은 실천이 큰 건강을 지킵니다.
이번 여름 장염 걱정 없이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위한 맞춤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아의 건강노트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